내 부모를 공경하라. 사라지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고치지 말라.
또.
찾아가지 말라.
뭐? 짜증내지 말라.
고고 뛰지 말라.
응.
사라지지 말라.
사라지지 말라?
살이 찌지 말라.
사라지지 말라.
아, 사라지지 말라. <laughs> 사라지지 말라.
사라지지 고고 뛰지 말라.
뭐 하지 말라?
고고 떼지 말라.
뭐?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고래미는 고린다. 차리지 말라. 내 부모는 못 찾는다. 차리지 내 고래기야. 내 부모는 동동 가니는 하리라.
귀여워.
상대 있다 갈라.
우와.
개미랑 달팽이랑 가 여기 올라가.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달팽이 진짜 열심히 기어간다. 그래도 갈 길을 가고 있어. 주아야. 대단해.
대단해.
진짜 느릿느릿한데 계속 가네. 진짜 고생한다, 그치?
진짜 고생한다.
주아도 고생한다, 그치? 주아는 첨벙첨벙 비 온 뒤에 물 첨벙첨벙 하다가 지금 다리가 다 젖었잖아.
다리가 젖었다.
그래서 지금 양말이랑 바지 갈아입으러 또 집에 가고 있지. 이야, 달팽이 계속 간다. 이제 블럭 하나를 거의 지나가고 있네. 진짜 대단하다.
아까 고기 줄까?
고기 준다고? 고기야 그게?
달팽이가 거품을 내뿜으면서 지금 뭔가 개미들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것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하는 것 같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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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가
달팽이한테 놓으라고 여러 번 얘기해줬습니다. 농구공으로 스트레칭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재주를 시전하고 있는 김주하 선수. 머리가 참 동그랗습니다. 농구공이 동그란 만큼 우리 아들 머리도 참 동그란 편입니다.
The motor on the bus goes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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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room. The doors on the bus go open and shut, open and shut, open and shut. The doors on the bus go open and shut, all through the town.
The doors on the bus go open and shut, open and shut, open and shut. The door one two 바꿔 open and shut. 아, 둘, 다,
<laughs>
Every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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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아, 아빠, 안아주세요.
그게 뭐야? <laughs> 새로운 기술이야? <laughs> 귀엽네. 주아가 혼자 저렇게 올라가서 혼자 저렇게 선글라스를 썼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뒤집어서 썼는데 오늘은 제대로 쓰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무엇인가 왜 가요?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Here I am.
무엇인가 무엇인가 왜 do you do?
주하 finger.
Yesterday, yesterday, where are you?
주아야.
와, 주아야. 주아 이름 넣어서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우와, 대단하다.
무엇인가 무엇인가 왜 가요?